정부가 바이오를 4번째 국가 첨단 전략기술로 지정했습니다. 다양한 지원 방안을 통해 제2의 반도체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최한성 기자입니다.
코로나 기간 주목받았던 K-바이오. 특히 글로벌 업체들의 백신을 차질 없이 생산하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모두가 긴밀하게 협업해 주신 덕분에 GMP 인증 및 출하 일정을 획기적으로 앞당길 수가 있었습니다.
정부가 바이오 분야를 국가첨단전략기술로 신규 지정했습니다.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2차 전지에 이어 네 번째입니다. 새로 지정된 국가첨단전략기술은 바이오 의약품 개발과 제조에 적용되는 동물세포 배양 정제 기술, 고품질의 오가노이드 재생치료제 개발 제조에 활용되는 오가노이드 분화 및 배양 기술입니다. 이번 지정으로 국가첨단전략기술은 4대 분야 17개로 늘었습니다. 정부는 이들 분야에 오는 2032년까지 10년간 4조 6천억 원 이상의 연구개발 지원을 추진합니다.
첨단 전략기술 R&D 집중 지원, 첨단 인재 육성 특별법 제정 등으로 첨단 산업 중추기술을 확보하고 혁신 인재도 적극 양성하겠습니다.
원전과 방산, 미래 모빌리티 분야 등으로 지정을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됩니다. 한편 정부는 오늘 향후 5년간 국가 첨단 전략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로드맵을 마련했습니다. 우선 2027년까지 민간의 첨단 전략산업 투자를 550조 원 이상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국가적 프로젝트 지원을 위해 선도 사업을 신설하고 보조금 지원도 검토해 추진합니다. 또한 신속한 입지 제공을 위해 15개 신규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는 한편 국가 첨단 전략산업의 주요 거점을 특화단지로 지정해 인프라 구축이나 인허가 등 측면에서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OBS 뉴스 최한성입니다.